냉장고에 들어있던 밀가루 반죽 한 덩어리를 가져왔습니다. 난데없이 이놈이 어디서 굴러들어왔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얼마 전에 피치님이랑 페퍼로니 피자를 만들어 먹고 남은 녀석입니다. 오늘은 냉장 보관되어 있던 이 도우 반죽을 이용해서 피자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럼 요리 시작합니다. 피자 중에서도 소스와 토핑이 아주 든든하게 들어가서 미국의 국밥이라 불리는 시카고 피자를 만들 것입니다.
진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미트 소스를 만드는 것입니다. 양파 반 개를 다져줍니다. 달궈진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다진 돼지고기와 다진 소고기를 볶아줍니다. 고기가 익기 시작하면 다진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다진 양파가 거의 익었을 때쯤 다진 마늘을 넣고 조금 더 볶아줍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토마토 페이스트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근데 저는 토마토 페이스트가 없어서 케첩을 넣었습니다. 여기에 소금과 각종 향신료를 취향껏 넣어주고 레드와인 한 큰술, 홀토마토 한 캔을 넣은 뒤 졸여줍니다. 졸여주는 과정에서 소스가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면서 덩어리감이 있는 토마토를 으깨줍니다. 소스에 어느 정도 농도가 생겼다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미트 소스를 그릇에 담아놓고 잠시 식혀줍니다. 이번에는 토핑으로 사용할 버섯을 볶아줄 것입니다. 버섯을 다져줍니다. 중불로 달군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마늘을 볶아줍니다. 마늘이 어느 정도 익었다면 다져놓은 버섯을 넣고 볶아줍니다. 버섯은 수분이 굉장히 많은 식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참 동안 볶아서 버섯의 수분을 완벽하게 제거해줘야 합니다. 만들어진 버섯 볶음을 그릇에 담아서 잠시 식혀둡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피자 도우를 성형해 봅시다. 달라붙지 않도록 작업 테이블에 덧가루를 뿌리고 밀대를 이용해서 도우를 납작하게 밀어줍니다. 둥근 팬을 가져와서 오일로 코팅을 해준 뒤 그 위에 납작해진 도우를 올려줍니다. 팬 밖으로 삐져나온 반죽들을 정리해줍니다. 도우 바닥에 버섯 볶음을 깔아줍니다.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인 버섯들은 위에 올라가는 치즈와 미트 소스의 풍미를 고스란히 머금어서 아주 깊은 맛을 낼 것입니다. 버섯 볶음 위에 shred 치즈를 듬뿍 뿌려줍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 걱정하지 말고 더 넣으십시오. 국밥처럼 든든한 시카고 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양의 치즈가 필요합니다. 치즈를 충분히 넣어줬다면 식은 미트 소스를 펴 발라줍니다. 미트 소스 위에 shred 치즈 조금과 파마산 치즈를 뿌려줍니다. 이제 이백 도씨로 예열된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줍니다. 피자가 잘 구워졌습니다. 팬에서 꺼내보겠습니다. 이 위에 파슬리를 조금 뿌려주면 오늘의 요리 시카고 피자 완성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구워진 옆면이 보이십니까? 첫 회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재능이 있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잘라서 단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늘어나는 치즈를 보십시오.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당장 먹어보겠습니다.
참을 수가 이응 벗다.
음. 미트 소스의 새콤한 맛과 치즈의 풍미가 정말 일품입니다. 정말 맛있는 시카고 피자였습니다. 오늘도 실패하면 어쩌나 걱정이 참 많았는데 다행히도 성공적으로 요리를 만들었군요. 내가 웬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신박하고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계피였습니다. 바이바이.